저는 제 인생이 그럭저럭 평범하다고 여겼습니다. 작은 한식당을 운영하면서 하루하루 손님을 맞이했죠. 새벽 5시에 일어나 밑반찬부터 준비하고 점심때가 되면 북적이는 손님들 사이를 바쁘게 오갔습니다. 사장님, 오늘 김치찌개 맛이 정말 끝내주네요. 손님들의 칭찬을 들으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정작 집에 돌아가면 또 다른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시부모님을 챙기는 일이었습니다. 명절이면 새벽같이 시장에 가서 장을 봤습니다. 큰 봉지를 양손에 들고 집에 돌아와서는 온종일 반찬을 만들었어요. 배추김치부터 시작해서 콩나물 무침, 시금치나물, 도라지 무침까지. 손이 아파도 계속 썰고 볶고 무쳤습니다. 국물도 우려내야 했어요. 사골을 푹 끓여 진한 육수를 만들고 미역국과 된장국을 따로 끓였습니다. 그렇게 준비한 음식들을 커다란 냄비와 그릇에 담아 시댁으로 향했죠. 시댁에 도착하면 시부모님은 항상 웃으며 맞아주셨습니다. 고생 많았다. 정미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구나. 밥상을 차려드리고 나면 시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정미가 만든 음식은 정말 손맛이 좋아. 고맙구나. 그런데 묘한 점이 있었습니다. 다른 집 같으면 며느리라고 부르겠죠. 그런데 시부모님은 언제나 저를 정미라고 이름을 불렀습니다. 며느리라는 호칭을 들은 적이 거의 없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습관인가 보다 했습니다. 어떤 집은 며느리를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 한켠에 서운함이 쌓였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시댁 이야기를 들어보면 모두 며느리라고 불린다고 했거든요. 때로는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저만 유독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그래도 저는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제 자리를 인정받으려면 묵묵히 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어요. 더 잘해드리면 언젠가는 진짜 며느리로 인정받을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당시에는 그 호칭의 진짜 이유를 짐작조차 못했어요. 그것이 훗날 제 삶을 완전히 뒤흔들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저 시부모님이 조금 특이한 분들이라고만 생각했죠. 밤늦게 집에 돌아와 지친 몸을 침대에 맡기면서도 내일은 또 어떤 반찬을 해드릴까 생각했습니다. 그게 제 일상의 전부였고 그런 일상이 영원히 계속될 거라 믿었어요. 남편은 젊은 시절 실용음악을 전공했습니다.
기타와 피아노를 다뤘고 음악인들 사이에서는 꽤 이름을 알리기도 했어요. 대학을 졸업한 뒤 공연도 많이 했습니다. 오늘 공연 너무 멋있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 저는 그의 음악에 매료됐습니다. 기타에서 흘러나오는 선율이 마음을 울렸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결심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결혼 후에도 그는 안정적인 삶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한때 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쳤지만 오래 버티지 못했어요. 아이들이 음악에 관심이 없어서 답답해 죽겠어. 집에 돌아와서는 늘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학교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었죠. 동료 교사들과의 관계도 원만하지 못했어요. 결국 관둬 버렸습니다. 이유는 뻔했어요. 남들과 어울려 사는 게 싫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거였습니다. 나는 틀에 박힌 삶을 살 수 없어. 예술가는 자유로워야 한다고. 그 말을 듣고 저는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예술가의 기질이 그런가 보다 생각했어요. 이후에는 카페를 열기도 했습니다. 아기자기한 인테리어에 라이브 공연도 할 수 있는 공간이었어요. 처음에는 손님들이 제법 왔습니다. 여기 분위기 정말 좋네요. 손님들의 반응도 나쁘지 않았어요. 저도 도와가며 카페를 운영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지나니 손님이 뚝 떨어졌어요. 남편은 금세 흥미를 잃었습니다. 공연을 기획한다며 바쁘게 돌아다니기도 했어요. 이런저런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면서 큰 프로젝트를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게 오래 가지 않았어요. 결국 모든 사업이 실패로 끝났습니다. 빚만 늘어갔고 저는 한식당을 열어 가족을 책임져야 했어요. 남편은 점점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줄어들었습니다. 나는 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 그러더니 10년 전쯤 아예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다만 완전히 끊긴 건 아니었어요. 한 달에 한두 번은 집에 들러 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엄마, 아빠 언제 집에 와요? 아들이 물으면 저는 항상 곤란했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저는 그걸로도 다행이라 여겼습니다. 남편이 워낙 자유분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예술가는 원래 그런 거라고 스스로를 달랬어요. 그게 제 몫이고 제 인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건 제 자신을 속이는 일이었습니다. 남편의 진짜 모습을 보려 하지 않았던 거죠. 사건은 어느 날 자정 무렵 걸려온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됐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어요. 처음에는 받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 시간에 누가 전화를 하겠어요. 사실 그 전부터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자주 왔습니다. 받으려 하면 끊기고 다시 걸면 받지 않는 전화들. 처음엔 그냥 장난 전화겠지 하고 넘겼어요. 그런데 그날은 계속 울렸습니다. 끊어도 다시 걸려오고 또 끊어도 다시 걸려오고. 결국 짜증이 나서 받았어요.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로 술에 취한 듯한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당신 참 어리석네요. 갑작스러운 말에 당황스러웠습니다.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말을 듣다니요. 남편도 없는데 어떻게 잠이 와요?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여자가 제 남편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요? 손이 떨려 수화기를 제대로 잡기도 어려웠어요. 끊으려 했지만 그녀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남편 때문에 미치겠어요. 정말 미치겠다고요. 목소리가 점점 격해졌습니다. 술에 취해 있는 게 분명했어요. 여자 문제로 속이 다 타들어간다고요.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충격적이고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 남편이 여자 문제에 연루됐다는 말인가요? 당신도 같은 처지일 텐데 어떻게 그렇게 태연할 수 있어요? 그 여자는 계속 저를 비난했습니다. 마치 제가 뭔가 잘못한 것처럼 말했어요. 저희 남편이 누군데요? 무슨 근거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대답하지 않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머리가 복잡해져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무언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감쌌어요. 침대에 누웠지만 정신이 더 또렷해졌습니다. 그 여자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남편의 여자 문제라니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새벽까지 뒤척이며 잠들지 못했습니다.
이런 전화를 받은 건 처음이었거든요. 그동안 남편이 집을 나가 살았지만 다른 여자가 있을 거라곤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그 여자의 목소리에는 뭔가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단순한 장난이 아닌 것 같았어요. 무언가 저 모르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다음 날 저는 결국 그 여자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밤새 고민한 끝에 내린 결론이었어요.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어제 전화하신 분 맞죠? 한번 만나서 얘기해요. 목소리는 여전히 차갑고 날카로웠지만 만나자는 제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약속 장소는 시내의 한 카페였어요. 카페에 도착했을 때 저는 긴장으로 손바닥에 땀이 났습니다. 어떤 사람일지 무슨 얘기를 할지 전혀 예상할 수 없었거든요. 약속 시간에 맞춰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30대 후반 정도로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여자였어요. 술에 취해 전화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녀는 차분한 얼굴로 저를 보며 인사했습니다. 예상보다 침착해 보였어요. 커피를 주문하고 자리에 앉아 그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당신 남편과 11년 동안 관계를 맺어왔어요. 순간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11년이라니 저희가 결혼한 지 15년인데 거의 결혼 생활 내내였다는 뜻이잖아요. 뭐라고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설마 이런 일이 제게 벌어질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어요. 그런데 저 말고도 또 다른 여자가 있어요. 그녀의 입에서 더 놀라운 말이 나왔습니다. 7년째 관계를 이어온 여자가 하나 더 있다고요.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것도 충격인데 두 명이나 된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녀는 증거라며 사진을 꺼냈습니다. 휴대폰에 저장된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이거 보세요. 사진 속 장면은 도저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시댁 행사 자리에서 그녀가 며느리처럼 앉아 있었거든요. 남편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시아버지, 시어머니와 함께 찍은 가족 사진도 있었어요. 마치 진짜 며느리인 것처럼 자연스럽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는 순간 손이 떨려 도저히 잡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휴대폰이 바닥에 떨어질 뻔했어요. 이게 언제 찍힌 건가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작년 추석이에요. 시부모님과 함께 여행도 다녀왔어요. 제 자리가 지워지고 누군가가 대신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순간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이 모든 게 현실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11년차 여자는 담담하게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어요. 마치 이미 정리된 사실을 설명하듯이 말했습니다. 7년 된 여자가 저를 찾아왔어요. 자기가 본부인이라면서 저한테 본부인 행세를 했었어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본부인은 저인데 누가 누구한테 본부인 행세를 했다는 건가요? 상간 소송을 하겠다며 협박까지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그녀의 얼굴에 씁쓸한 표정이 스쳤습니다. 죄송하다고, 몰랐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빌었죠. 저는 그 장면을 상상해 보니 기가 막혔습니다. 서로 불륜 관계인 여자들이 누가 본부인인지를 두고 다투다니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여자가 술김에 진실을 털어놨어요. 사실은 자신도 불륜 관계일 뿐이라는 거예요. 진짜 부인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제 존재가 드러난 거였습니다. 그때서야 모든 게 뒤엉켜 있음을 알게 됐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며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떻게 결혼한 남자 곁에 두 명의 상간녀가 동시에, 그것도 10년이 넘도록 있을 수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당신들은 서로 누가 본부인인지 모르고 지냈다는 거예요. 그래요. 서로를 속이며 본부인 행세를 했던 거예요. 서로를 속이며 본부인 행세까지 하다니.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버거웠어요. 그럼 시댁에서는 뭐라고 했나요? 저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를 며느리라고 생각하고 계셨어요. 명절 때마다 초대받았고 가족여행도 함께 했거든요. 제 머릿속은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제가 알던 세상이 완전히 뒤바뀐 기분이었어요. 그럼 7년 된 그 여자는 시댁과 어떤 관계예요? 그 여자도 가끔 시댁에 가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주로 저를 며느리로 대하셨어요. 남편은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을 가능하게 만든 걸까요?
두 여자를 동시에 속이면서 각각에게 다른 이야기를 했을 텐데요. 집에 돌아온 저는 바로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어요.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한번 뵈러 가도 될까요? 그래, 정미야. 언제든 와. 시어머니는 평소와 다름없는 목소리로 대답하셨습니다. 다음 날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가는 길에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어떤 대답을 들을지 두려웠습니다. 시댁에 도착해서 시어머니와 마주 앉았습니다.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망설여졌어요. 어머니, 제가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는데 물어봐도 될까요? 뭐든 말해봐. 혹시 아범이 다른 여자들을 만나는 걸 알고 계셨어요? 시어머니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뭔가 알고 계시는 것 같았어요. 정미야, 너는 이미 이혼하지 않았니? 네? 이혼이요? 저희가 언제 이혼했다고 했나요? 아니, 우리는 니들이 이혼한 줄 알고 있는데. 명절마다 연락하고 찾아오는 걸 그저 정이 많아서라고 생각했을 뿐이야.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정말로 제가 이혼한 줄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 옆에 여자를 며느리라 생각하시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가족 행사에도 데려갔던 거였어요. 그 여자가 우리 며느리라고 했거든. 착하고 예의도 바르고. 가슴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매번 진심을 다해 시댁을 챙겼는데요. 저는 어머니를 친어머니처럼 생각했는데 저를 며느리로 안 보셨다는 말씀이시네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범이 이혼했다고 하니 그런 줄 알았지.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그들은 진작부터 저를 며느리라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가짜 며느리에게 제 자리를 내준 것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가 해드린 일들은 뭔가요? 명절, 생신, 제사까지. 그건 고마웠지. 손끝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제 존재는 어디에도 없었고 제 삶은 송두리째 부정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어요. 15년을 시댁을 위해 헌신했는데 결국 저는 남이었던 셈입니다. 다른 여자가 제자리에 앉아 가족사진을 찍고 있는 동안 말이에요. 시댁에서 돌아온 저는 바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당장 집에 와요. 할 말이 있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1시간 뒤 남편이 집에 도착했어요.
평소와 다름없는 표정으로 들어오더니 소파에 앉았습니다. 무슨 일이야? 저는 그 11년차 여자에게서 들은 모든 이야기를 털어놨습니다. 사진까지 보여주며 따져 물었어요. 남편에게 따져 묻자 그는 태연했습니다. 전혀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오히려 잘 됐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이제 다 들켜서 잘 됐네. 그동안 숨기느라 힘들었어. 그런 다음 더욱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재산 분할하면 절반은 내 몫이니까 그 돈으로 위자료 주면 되겠네. 순간 모든 힘이 빠져나가는 듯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죄책감이라는 게 전혀 없었어요. 당신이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15년을 함께 살았는데. 함께 산 게 아니라 당신 혼자 살았지. 나는 나대로 살았고. 저는 분노를 넘어 허망했습니다. 이 남자에게는 가족도 책임도 없었어요. 그럼 그동안 저한테 거짓말만 한 거예요? 거짓말이 아니라 각자 필요한 만큼 함께한 거지. 최소한의 양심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아들은 어쩔 거예요? 아이는 당신이 키우면 되지. 양육비는 줄게. 마치 사업 정리하는 것처럼 차분하게 말했어요. 오랜 세월 함께한 기억이 한순간에 부끄러움으로 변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모두 거짓이었다는 생각에 속이 메스꺼렸어요. 시부모님도 다 알고 계셨죠? 당연히 알고 있지. 내가 어떻게 사는지 말 안 했겠어? 시부모님 역시 남편 편에 서 있으니 저는 완전히 고립된 신세가 됐습니다. 밤마다 사진 속 장면이 떠올랐어요. 시댁 자리에서 환하게 웃던 가짜 며느리의 모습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제 삶이 지워지고 있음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동안 제가 쌓아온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저는 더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어요. 남편과 두 여인 그리고 시댁까지 모두를 상대로 법적 대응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바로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상담을 받으며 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15년 결혼 생활 동안 남편이 두 명의 여자와 동시에 불륜 관계를 맺었습니다. 변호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댁에서는 저를 이미 이혼한 줄 알고 다른 여자를 며느리로 대했어요. 상당히 복잡한 사안이네요. 증거는 있으신가요? 저는 그 여자가 보여준 사진들을 설명했습니다.
시댁 행사에서 찍은 가족 사진들, 여행 사진들까지 모두 증거가 될 수 있다고 했어요. 재산분할 소송과 위자료 청구, 그리고 상간소송 모두 가능합니다. 변호사의 말에 조금 위안이 됐습니다. 제 인생을 짓밟은 이들에게 반드시 책임을 묻고 싶었거든요. 특히 11년간 지속된 불륜 관계라면 위자료를 상당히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동안 제가 운영한 한식당 수익도 모두 공동재산이라고 했어요. 남편이 집을 나가 살면서도 여전히 부부 관계였으니까요. 다만 소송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셔야 합니다. 저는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도 끝까지 해보고 싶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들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미 중학생이 된 아들은 차분하게 들었어요. 엄마, 힘들었겠어요. 어른스러운 아들의 위로에 눈물이 났습니다. 그동안 혼자 감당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들 앞에서야 실감했어요. 아빠가 그런 분인 줄 몰랐어요. 엄마 편에서 도와드릴게요. 아들의 말이 큰 힘이 됐습니다. 재산분할 문제도 억울했지만 무엇보다 제 자존심이 걸려 있었어요. 남편이 다시는 이런 짓을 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 두 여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다른 사람의 가정을 파괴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변호사와 상담을 하며 저는 확신을 가졌어요. 이제라도 제 인생을 지켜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동안은 참는 것이 미덕이라 여겼습니다. 남편의 변덕도 시댁의 냉대도 모두 제가 견뎌야 할 몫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것은 제 자신을 잃는 길이었습니다. 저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서 가정을 지킬 수는 없었던 거예요. 이제는 제 이름으로 제 힘으로 살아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누구에게 의존하거나 눈치 보지 않고 당당하게 살고 싶었어요. 한식당 명의도 제 이름으로 바꿨습니다. 그동안은 남편 명의로 되어 있었거든요. 이제는 완전히 제 사업이 될 거예요. 소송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의 기록들을 정리했습니다. 결혼생활 15년 동안의 통장 내역, 한식당 매출 기록, 시댁에 들인 비용까지 모두 계산했어요. 생각보다 많은 돈이 들어갔더라고요. 명절마다 장 보는 비용, 선물비, 용돈까지 합하면 수천만 원이었습니다.
그 모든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고 싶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법원에 소장을 제출하며 저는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더 이상 누구의 그림자도 아닌 제 삶을 살겠다고 말입니다. 50세가 다 되어서야 찾은 용기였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제 인생의 주인은 바로 저 이정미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